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휴무예요. 그래서 머리 질끈 묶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촬영할 거예요? 이것저것 많이 샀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뜯어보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살짝 대환장 언박싱이라고 할 수 있죠. 옷이랑 지갑, 신발, 뭐 에버템 여러 가지 샀으니까 우리 함께 같이 뜯어보면서 어떤 게 좋은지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첫 번째 제가 리뷰할 제품은 짠! 짠짠짠짠 에버랜드. 좀 꾸밀 때가 되지 않았나 해서 에버템을 샀어요. 첫 번째로 두구두구 짠! 여러분 이거 완전 귀엽지 않나요? 대박이죠? 이거 헤어밴드인데 이게 너무 귀여워서 샀어요. 어, 지금 한번 해볼까요? 어, 좀 지금 룩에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어떤가요? 괜찮은가요? 이거는 얼마냐? 팔천 원. 팔천 원 주고 샀어요. 짠! 짠! 오, 괜찮은데요? 마음에 듭니다. 어? 이거, <laughs> 이거 쓰고 촬영해야겠다. 살짝 쫀쫀하고 뭔가 살짝 세안 밴드라서 이게 일할 때 쓸 수, 써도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거 어때요? 뭔가 머리를 딱 잡아주는 게 앞머리를 깔 수가 없어가지고 음, 괜찮은데? 네, 여러분 이게 바로 대환장 언박싱입니다. <laughs> 어떤 말을 해야 할지 몰라. 그 다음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완전 이쁘죠? 진짜 나비 같지 않나요, 여러분? 이거는 나비 헤어핀이고요. 칠천 원이에요. 칠천 원. 월급 탕진 중입니다. 완전 이쁘죠? 진짜 나비가 앉아있는 것 같지 않나요? 이거는 살짝 나온 지 오래된 건데 제가 사고 싶었는데 이번에 샀어요. 음, 괜찮다. 이거 여러분 에버랜드 왔을 때 이런 핀 하나 정도도 머리에 꽂아줘야 되지 않습니까? 이제 봄이고, 이제 봄이 아니구나. 괜찮죠? 에버랜드 와서 저를 보고 있으면 이걸 하고 있는 숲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짠짠짠 짠짠짠. 이거까지 나비까지 다를까? 음! 여러분 어때요? 살짝 관종 같죠? 집게핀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고정력이 좋은 것 같아요. 다음 두구두구두구 뭘까요? 짠! 여러분 완전 귀엽죠? 배지예요, 배지. 이거는 사천 원. 사천 원입니다. 되는데? 아! 너무 귀엽죠? 이거 근무복에 달면 너무 이쁠 것 같아서 샀는데 사천 원 좀 비싸긴 비싸다, 그쵸? 달고 해야겠다. 이렇게 해서 에버템 세 개 리뷰 끝! 그 다음에는 선물 받은 게 있는데 선물 받은 것을 한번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짠! 신발입니다!
포장법이 좀 남달라요. 여기 컨셉이 살짝 빵 같, 빵 같지 않아요? 빵? 아! 이러고 달려오면 봐봐요. <laughs> 얘들아 먹었어! 이러고 달려오면 야, 너 무슨 빵을 그렇게 사왔어? 이럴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 컨셉이 뭐냐? 제가 딱 그걸 알아챘다. 맛있는 신발을 굽다라는 컨셉이에요. 차, 검정 색깔은 좀 신었어요, 제가. 짠! 그냥 무난무난한 신발이에요. 저는 원래 사이즈가 사십에서 사십오 신는데 작은 것보단 큰 게 좋지 않을까 해서 이백오십을 시켰습니다. 이백오십. 정 사이즈를 시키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사게 된다면. 두 켤레를 받았는데 신상. 여러분 색깔 미쳤, 미쳤지 않나요? 색감이 너무 이쁘죠? 완전 가을가을하지 않나요? 대박. 너무 이쁘죠? 이것 봐요, 이거 봐. <laughs> 너무 이쁘죠, 색깔? 제가 좋아하는 색깔이에요. 진짜 얘는 아까 검정 색깔 스니커즈랑 다른 게 얘가 살짝 소보루처럼 되어 있는 빵, 빵의 소보루처럼 딱 신었을 때는 딱 발을 감싼 그런? 제가 스니커즈 신으면 뒤꿈치가 되게 많이 까지거든요. 근데 얘는 제가 얘를 보시다시피 좀 신었어요. 더럽죠? 이. <laughs> 네, 제가 신어보니까 얘는 제가 스니커즈가, 스니커즈 같은 거 신으면 발이 적응해야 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뒤꿈치랑 이게 발 볼, 아이쿠, 발 노, 발볼이 넓어가지고 잘 까지고 그랬는데 이 친구는 그런 게 없었어요. 짱 편하고 짱 이쁜 스니커즈입니다. 신었을 때 착 감기는. 이쁘죠? 이거 모든 신발에 딱 기본적으로 잘 어울릴 만한 스니커즈 베이크솔이었어요. 다음 제가 뜯어볼 상품이 옷이에요. 옷. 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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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입니다. 출근할 때 잠옷 입고 출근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리고 출근할 때 옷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가을이고 해서 제가 옷을 샀는데 한번 같이 뜯어볼게요. 뜯을 때 쾌감 여러분들과 함께 느끼려고 제가, 네? 여러분, 네? 제가 지금 이렇게, 네? 같이 뜯는 거라고요. 참고 참고 참다가, 네? 짠! 이거는 뭘까요? 그냥 후드티 같죠? 그냥 무난무난하게 입기 좋은 위아래 세트 후드를 사- 한번 입어보고 올게요. 기다려봐요. 어때요, 여러분? 그냥 진짜 무난한. 얘는 어디서 샀냐면 비브론이라는 쇼핑몰에서 후드 절개 트레이닝. 이 기숙사 이렇게 기숙사 생활을 하다 보면 앞에 뭐 편의점 간다던가 잠깐 친구들이 불러서 간다 했을 때 딱 입기 좋은 룩. 그렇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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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방금 뜯어보고 방금 입어봐. 나쁘지 않습니다. So so. 그 다음은 두근두근두근 두근 두근두근 가을 가디건. 어 있잖아요. 쇼핑몰 다 모아둔 어플 브랜디 거기서 <laughs> 그냥 어, 이 가디건 괜찮은데 하고 샀어요. 그냥 무난한 가디건?
아, 이거 다 사이즈 맞고 그냥 딱 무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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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무난하게 딱 입기 좋은 것 같아요. 썼을 때 맞고 내가 생각했던 이미지가 맞으면 그 쾌감, 그래 나의 촉은 틀리지 않았어, 이런 쾌감 뭔지 알아요? 그럼 다시 잠옷으로 갈아입고 올게요. 떡갱이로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짠! 여러분 마지막으로 제가 리뷰할 같이 뜯어볼 상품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laughs> 자체 효과 짠! 지갑입니다! 루이비통. 제가 지갑을 샀어요. 예. 여러분 보이시나요? 제가 산 지갑은 짠짜라짠 짠짠짠짠짜라짠. 완전 귀엽죠? 이쁘지 않나요, 여러분? 지갑을 안 산 지 진짜 오래돼가지고 쪼매난 거에 지폐도 들어간다니까요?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서 그냥 <laughs> 이쁘단 말밖에 안 나온다. 얘는 얼마 주고 샀더라? 가격은 전부 다 여기 밑에 적어둘게요. 너무 귀엽다. 이거 사실 살 때 친구들한테 막 물어보고 사잖아요. 근데 제가 이걸 살 때 물어 물어 사야 후회를 좀 덜 하던 편이잖아요. 근데 새벽에 아, 이거 좀 이쁜 것 같은데 하고 샀단 말이에요. 샀는데 다음날 친구들한테 보여주니까, 동생들한테 보여주니까 언니 촌스럽다 막 그러는 거예요. <laughs> 벌써 시켰는데 여러분 의견 어떠신가요? 이쁘죠? 괜찮죠? 근데 저 이런 색깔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제 지갑, 아, 지갑에 있는 이거 다 빼고, 이건 다 빼고, 여러분 저의 카드에 좋은 문구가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여러분에게 제가 하고 싶은 말, 갑자기 <laughs> 티엠아이지만 내 청춘 안에 있어줘서 고마워. 정말 너무 좋지 않나요? 역시 명품은 다르다. 근데 제가 물건을 좀 막 다루는 마이너스 손이라고 해야 될까요? 놓고 현금 오만 원 들고 다니는 여자. 이거는 캄보디아 돈이에요. 캄보디아 돈. 아, 깜짝이야. 소리 좋네. 이렇게 할 지갑 리뷰였습니다. 둔둔 두두둔. 자, 그래서 저와 오늘 함께하는 진짜 대환장 언박싱 어떠셨나요, 여러분? 네? 신발 비롯해 지갑, 옷, 에버템까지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좀 언박싱은 처음이라 많이 부족했던 게 있었을 것 같아요. 부족한 점은 댓글로 많이 많이 의견 알려주세요. 자, 그래서 오늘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앞으로 어떤 콘텐츠를 원하는지 댓글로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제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안녕!